좀 그거 합시다. 아까 말했던 이거 그러니까 이 예, 랜덤으로 이러, 이거를 이렇게 할게요.
어떤 거요? 향수 맞추기?
맞출 수 있게.
음, 음.
그래서 뭐가 뭔지 이걸 마, 맞추기. 첫 번째는 이걸로 가겠습니다. 자, 이걸로. 자신 없어요?
조금?
지금 뿌렸어요.
어?
자, 첫 번째입니다.
음.
이거요.
제가 병으로 설명해 드릴게요.
네, 병으로.
이거는
네.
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 드렸던 투명한 병의 향수입니다.
Final answer?
아, 그 최종 정답이냐고?
<laughs> 맞, 마, 마, 맞아요?
<laughs> 네, 맞습니다. 네.
맞아요!
맞아요?
첫 번째 맞습니다. 진짜, 오!
어, 예.
진짜, 진짜 맞췄네?
아, 근데 이건 좀 쉬웠던 게 뭐냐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수니까 어, 어릴 때부터 뿌렸던 거잖아요.
예. 네. 와. 그죠, 그죠.
그래서 <laughs> 맞출 수밖에 없어요.
와, 대단하다. 그럼 바로바로 좀 두 번째 가겠습니다.
네.
자, 뿌렸습니다. 두 번째 바로 이거입니다. 아, 이거 뭐죠?
음.
바로 정답을.
네, 정답은 검은색 병에 든 어, 풀, 풀 색깔 향수입니다.
오, 맞아요.
맞아요?
오, 정답! 오, 진짜 대단하다.
오,
세 번째 이거예요. 자, 세 번째. 자, 지금 풀렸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뿌렸습니다.
이건 제 향수가 아니에요. 집에 향수들이 굉장히 많아요. 투명한 병의 향수입니다. 풀 색깔 향수입니다.
정답을 외쳐주세요.
켄타 발가락?
아, 너무하네. <laughs> 띵이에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아니, 뭐, 너무 너무하네. 아니에요.
무슨 냄새지?
아니, 그렇게 좀 그런 냄새가 났어요?
시큼하면서 그 음식물 남은 거 냄새나요.
아니에요. 아, 근데 음식물 맞아요.
음식물이에요?
진짜 좀 뭔지 좀 맞춰보세요. 아이,
김, 김치 국물.
아, 아니에요. 자, 마지막 한 번만.
오래된 주스.
<laughs> 아니에요. 그렇게 약간 그런 게 아니에요. 진짜 제대, 진짜.
뭐지? 풀어도 돼요?
예, 예, 예. 자, 마요네즈.
아, 아니 제가 사실 마요네즈를 생각했어요. 마요네즈 생각했는데 아 잠깐만, 마요네즈가 이 촬영장에 있을 리가 없잖아.
<laughs> 아, 있을 수도 있죠.
아, 마요네즈.
마요네즈 했습니다. 아, 이걸 좀 리프레시 좀 리프레시 하라고 이거를 예, 했습니다.
리프레시. 오케이.
세 번째 이걸 하겠습니다.
자, 뿌렸어요.
두 번이나 뿌려.
아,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
어, 잠깐만. 아, 초록색 병 향수요.
와, 맞아요. 세 번 해봤는데 다 맞았어요.
네. 어우, 사실 조금 어렵기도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라서 그 특정 향들이 있어요.
네. 와, 이렇게 해서 일단 상균이 맞추, 향수 맞추기 했는데 정말 다 정답을 했, 했네요.
와, 뿌듯해.
와, 박수 박수.